알바합니다.
저는 작년과 마찬가지로 크리스마스 이브와 크리스마스 그리고 그 다음 날인 26일까지 알바를 갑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 기념 빨간 목도리. 알바 티셔츠 입고 왔더니 짐이 줄어서 너무 편합니다. 일단은 지금 알바 건물에 딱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은 것 같고요. 손님은 별로 없기를. 한식을 크리스마스 이브에 먹는 사람이 별로 없기를.
응? 혼자 먹을 크리스마스 케이크.
저는 이제 알바를 끝나고 집에 왔고요. 케이크도 사서 이제 딱 1시간 뒤에 이제 친구들이랑 나고야 관련해서 브리핑을 이제 하기로 해서 이 만들어 놓은 PPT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에다가 조금 더 추가해서 브리핑 자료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지금 갑자기 택배가 와가지고 봤는데 웬걸? EMS인 거예요. 엄마 이거 좀 뜯어봐야겠는데? 뭐야? 뭐야? 나 보내는지도 몰랐어.
뭐 어떻게 알아? 내가 말 안 했으면 모르는 거잖아.
아니 엄마가 <laughs> 말 안 해줬잖아.
그러니까 일단 그 박스 안에 넣을 수 있는 것만 넣었어.
뭐 이렇게 보냈어? 스모어 쿠키네.
오, 이거 빨미까레다. 대박, 왜 이렇게 많이 보냈어? 감동. 진짜? 다들, 오.
그거 아까 나 입은 거.
이게 벌써 왔어? 나는 오래 걸리는 줄? 딱인데? 지금 크로플 먹으러 왔는데 에바고요. 나와. 거울에 비쳐. 수다바람 에바입니다. 자, 먹어보겠습니다.
아이스크림도 맛있지 않아요?
응. 더워서. 근데 벌써 녹고 있어.
지구 온난화. 프로플입니다.
우리 수플레 나오기 전에 다 먹을 듯.
지금 전투해야 돼.
너무 더워.
지금 먹던 중에 도착을 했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지금 저희 애니메이트를 갔다가 홍콩 반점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리고 옷도 샀어요.
나중에 꼭 입고 와주세요.
네.
그러면 안녕.
저게 반짝구나.
네, 여러분, 나고야에 드디어 홍콩 반점이 Thanks to 백종원 선생님. 백종원 선생님 고맙습니다.
맛은 어떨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뭐 드실까요?
나도.
짜장면. 진짜 나쁘지 않은데? 8,000원? 하이. 탕수육이다. 탕수육이 왔습니다. 이게 짜장면이고요. 탕수육, 소짜. 짬뽕. 그냥 짬뽕 맛있어 보이는데?
미쳤다. 응, 완전 맛있어.
저희는 이제 집으로.